안녕하세요. Homieyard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에요. 오늘 저는 이제 집 앞에 앞들에 있는 화단에 어, 도라지, 도라지 씨앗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며칠 전에 십이일 날에 제가 도라지 씨앗을 채종을 했거든요. 그거를 물에 담궈 놨더니 물, 물을, 물에 담궈서 이제 요거를 물을 며칠 갈아주면서 했더니 지금 싹이 <laughs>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심으러 보려고 합니다. 그전에는 그냥 직파를, 그러니까 산파 했었는데 거의 이제 잘 싹이 올, 올라오지 않고 또 올라온 것, 좀 올라온 것들도 달팽이가 다 먹고 해가지고, 어, 지금 제대로 이제 그, 그 도라지를 제대로 못 키워가지고 지금 두 포기 있어요. 요거 한 포기, 그리고 작년에 한, 한 포기 올라온 거 두 개, 두 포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남아 있는데, 요거 이제 보통은 이제 봄에, 늦가을에 뿌리거나 아니면 이런 초봄에, 어, 도라지 씨앗을 뿌려 가지고 이제 씨앗으로 파종하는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데, 저는 지금 구월 십육일이잖아요. 구월 십육, 구월, 시월, 십일월 아직 날짜가 한참 남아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미리 좀 뿌려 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어, 가을에 이제 그거를 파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겨울 동안 이제 얼, 얼어서 이제 죽을까 봐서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어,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도, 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씨앗도, 씨앗에 싹도 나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 일렬로 줄, 줄뿌림 대충 이렇게 해서 줄뿌림 해서 이제 씨앗 파종을 해볼 겁니다. 요거는 또, 음, 씨앗을 채종을 좀 많이 해놨기 때문에 요거 안 뭐 얼어 죽더라도 또 내년에 봄에 다시 한번 더 해도 되고 해서 또 해서 지금 이제 또 씨앗도 싹이 나오기도 하고 해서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씨앗은, 어, 예, 그, 어머, 쏟아졌다. 요거를 그냥 그대로, 양이 많아 가지고요. 이것도 양이 꽤 많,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줄로 일단은 좀 앞부분에만 한번 쭉 뿌려놔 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라면은 자라는 대로 겨울도 잘 날 수 있는, 어, 겨울도 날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또 안 되면 이제 다 죽으면 내년에 다시 한번 더 파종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